역사동향연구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 심야에 2월 1일 심야에 놀라운 보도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어제 있었던 2월 1일의 전국적 항쟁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식들을 공유해 보고자 아침 이른 시간에 방송창을 열었습니다. 한마디로 해서 이 판이 뒤집어지고 있다는 조짐이 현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얀 눈 속에 봄이 움트기 시작하는 2월 초하루였습니다. 모질게 불어오던 눈보라도 멎었습니다. 어제 전국 16개 지역에서 탄핵 반대와 대통령 석방을 요구하는 집회가 동시다발로 열렸습니다. 광화문에서 엄청난 인파가 모였죠. 부산역 광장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부산시가 생기고 나서 가장 많은 인파가 몰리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대구에서, 창원에서, 진주에서, 포항에서, 심지어는 전북 전주에서까지도 분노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가까운 지인이 전주 인근에 살고 있는데 전주 탄핵 반대 집회에 참가한 인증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왔습니다. 아무튼 이만하면 이 전국적인 봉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탄핵 찬성 집회는 말 그대로 초라하고 민망한 수준이었습니다. 이재명이나 문형배 같은 사람들에게 좀 참가해서 쪽수를 좀 더 채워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그 제안을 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 판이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함께 우리의 지대한 관심을 끌고 있었던 중국의 부정선거 음모극, 그 불투명했던 실체가 안개와 같은 의혹도 함께 우리에게 주었던 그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의 실체와 전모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제 2월 1일 밤 12시 가까운 시간에 놀라운 보도가 두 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스카이데일리의 기사였고 또 하나는 뉴스A라는 이름의 모바일 뉴스 매체입니다.
일단 그 뉴스 A의 보도에 따르면 스카이데일리 조정진 대표가 1일 서울 코리아나 호텔에서 열린 전국 지역교회연합회 주최 한국교회 비상시국 기도회에 초청되어서 놀라운 발언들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했습니다. 먼저 그 요점만 말씀드리면 이 조정진 대표는 내가 이 언론계 생활이 38년이나 되었다. 그리고 처음 우리에게 이 중국 선거 개입이라는 놀라운 정보가 제공됐을 때 처음에 나도 믿을 수가 없었다. 하지만 그 미국 정보당국의 매체는 많은 한국의 언론 중에서 우리를 좀 믿을 만한 매체로 생각한 것 같다. 왜냐하면 예전에 그 스카이데일리가 그 5.18 유공자 발표를 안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나름 이 특종 취재를 해가지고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그 기사 제보가 있었을 때 자기도 믿을 수가 없어서 이 기사 제보자의 확실한 그 신원을 알고 싶어가지고 전 국정원 간부들 여러 명과 협조해가지고 이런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그 단체의 그 신원을 확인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다 믿을 만한 소식통이었다는 확인이 되고 나서 우리들은 보도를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의 기사를 가짜 뉴스라고 했던 이 종북 종중 언론들은 오늘 이 기사를 좀 제대로 실어주기를 바란다. 거기에는 한겨레, 오마이뉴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자신감을 보이면서 이 중국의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에 그 관한 기사와 함께 그동안 있었던 한국과 미국의 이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 소탕 공조 작전의 그 일단을 이 발언을 통해서 공개했습니다. 조정진 대표는 미국은 중국이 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이용해 가지고 미국 포함 세계 여러 나라의 선거에 개입했다는 징조를 포착하고 요원을 선관위 인근에 수개월 동안 위장 취업 형식으로 잠입시켜 선관위 내부 상황을 돌아가는 상황을 파악했다고 잠시 끊어졌습니다. 대부분 파악했다고 하면서 미국 관계당국은 한국 정부의 국제 범죄자들인 이들에 대한 체포 협조 요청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이라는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특단의 통치행위를 통해서 중국인 해커들을 포획하는데 도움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더욱 놀라운 발언은 갓 출범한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와 기존 시진핑 주석의 중국 정부가 이 문제를 놓고 아주 심각한 삿바싸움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건 이런 사실을 미국 정부가 중국 정부에 통고를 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발언이죠. 그리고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시진핑 주석의 퇴진까지 압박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말입니다. 캐나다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죠. 2024년 4월 8일 캐나다 보안정보국이 중국이 2019년과 2021년 두 차례 캐나다 총선에 개입했다는 결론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트뤼도 총리는 전면 부인했었다는 겁니다. 부인한 이유는 지가 뭔가 중국으로부터 받은 게 있으니까 그랬겠죠. 그러나 결국 9개월 뒤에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캐나다에게 고율의 관세를 물리겠다고 하니까 그 관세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구실로 트럼프 대통령의 그 별장을 방문했었죠. 이때가 이제 2025년 1월 6일입니다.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이 트럼프를 찾아가 만난 직후에 귀국을 하고 나서는 아무런 이유도 밝히지 않은 채 전격 사임해버렸다는 겁니다. 이건 트럼프가 까불지 말고 너 부정선거로 중국 돈 받았으니까 그만둬라 라고 압박했다는 이러한 추정이 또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조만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을 깨기 위한 공조 작전이었다는 이러한 내용을 담은 미국 정부의 공식 발표가 난다면 우리나라에는 가히 핵폭풍급의 반전 사태가 일어날 겁니다.
이재명, 우원식, 박지원, 박선원, 우종수, 오동운, 박세현, 심우정, 이순형, 신한미, 차은경, 문형배. 우리가 1차로 보내야 할 사람들입니다. 나는 지금 이 사람들은 떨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선관위 중국 국제 부정선거 카르텔에 대한 기사에 대해서 민주당 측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이재명이가 무슨 은행장들 불러놓고 뭐 광고 압박을 살짝 가한 정도 외에는 정면으로 대처하는 사람이 없죠. 자, 여러분, 더욱 몰아쳐야 합니다. 그래서 87년 제2의 6.10 항쟁을 만들어 봐야 합니다. 역사의 동향이 이렇게 180도 반전해서 6.10 때와는 달리 보수가 이제는 민주화 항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도 항쟁했고 이번에도 항쟁에 그 미력이나마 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이 사태를 이름 붙이자면 1203 계엄 민주항쟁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엄을 내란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 세력에 맞서서 이 명명을 제대로 하는 거, 이거야말로 이 프레임을 선도하는 거죠. 그래서 계엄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자주 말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예 계엄 민주항쟁이라는 이 역설적인 명명이 저는 필요하다고 봤어요. 여러분, 시시각각 승전의 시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뭉쳐 싸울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안하면서 오늘 이 급히 이루어진 새벽 방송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